Today, I'm your 빼빼로 class master teacher. Wow! 내가 왜 대리로 올라갔는지 보여주겠어. 와! <laughs> 반갑습니다. 시키면 뭐든지 하는 남자, 뭐든지 완판하는 남자, 글로벌 영업부 김인성 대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컨디션 최고예요.
드디어 십일월입니다.
단풍 이렇게 물든 데도 보이고 가을입니다.
다른 냄새는 안 나세요?
그거네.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
고맙습니다.
아, 가을에는 또 마음을 전하는 날들이 많잖아요. 저희가 지난화 마지막에 피디님께서 힌트를 주셨잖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다음 달 이제 십일월입니다.
한 해가 다 갔네.
아니 무슨 편이겠어요?
빼빼로네.
근데 뭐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인성님한테 좀 생각 좀 해달라고 하려고.
조금 좀 재밌는 거를 좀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제가 빼빼로데이가 나올 줄 알고 컨텐츠를 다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어, 무슨 콘텐츠인지 궁금한데요?
요즘 에스엔에스 보면은 꾸미는 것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빼빼로를 꾸며서 클래스를 열어볼 겁니다. 이름하여 인성 대리의 빼꾸 클래스! 문방구 같은 데 가서 제가 직접 필요한 재료도 사고 어, 아이디어를 얻어 가시라고 제가 직접 예쁘게 먼저 상품을 만들어서 멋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를 열 만한 공간, 뭐 장소 아는 곳 있으실까요?
그때 이제 커플 매칭을 해드렸던 그 장소 그런 데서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사장님이 저랑 동갑. 친구한테 일단 디엠 할게요.
꾸미는 거 잘하시나요? 손재주가 있나요?
저는 여기에서 증명을 많이 했죠. 자료화면 또 나오고 있어요. 저의 그 뭐랄까 르네상스 시대의 그 마음을 담은 저의 그 레시피도 만들었는데 꾸미는 거는 껌이죠.
멍청이. 실력에 자신이 있으시다.
아, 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남자, 빼꾸 아티스트. 오늘의 빼꾸 클래스, 제가 성공적으로 영업하기 위해서 재료 쇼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나 보시죠! 쇼핑을 해보러 가보자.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와, 뭐 엄청 많네.
문구점 얼마 만에 오세요?
삼 년 된 것 같은데요?
오, 삼 년밖에 안 되셨어요?
군대 가기 전에 저한테 편지 쓰는 컨텐츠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 처음이에요. 야, 뭐 재밌는 거 많네. 스티커! 스티커 사야죠, 일단. 빼빼로니까 하트 스티커. 하트 모양. 기분 좋게 웃으시라고 보시면 이모티콘 같은 스티커 하나랑 어, 이런 거 어때요? 외국인 분들이니까 행복하세요.
오, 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 맛있는 거 많네요. 솔방울을 팔아요? 이런 거 하나 살까? 와, 이런 것도 파네. 이거랑 꽃이랑 이렇게 네 개. 와, 샤프가 많이 발전했네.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제임스 본드가 쓰는 그 불면. 어, 이런, 이런 것도 사야지, 이런 거. 이런 거. 아, 재밌네.
저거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돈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 <laughs> 요즘 가계부를 쓰다 보니까 쇼핑을 신중하게 하고 있어요. 너무 많이 사면 또 안 돼. 어, 저 이대로 계산합니다. 아이고, 계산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샀어요?
지금 돈 엄청 많이 나왔어요.
얼마 나왔어요?
칠만 칠천사백 원.
와. 쇼핑을 신중하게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에요? 오, <laughs> 많이 샀네 진짜. 영수증이 끝이 없어요. 한가득 샀습니다. 한가득. 감사합니다 사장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다 친구야. 아이고, 아, 우리 한번.
어유. 아, 너무
아, 진짜 디엠 보내서 오늘 섭외한 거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아, 왜 자꾸 또 존댓말.
너무 오랜만에 또 봐가지고 좀 자주 놀러 오지.
아, 뭐야. 그, 그러게.
<laughs>
아무튼 오늘 사실 이 장소를 찾은 이유가 지난번에 여기서 너무 재밌게 시간을 보내가지고 오늘은 내가 직접 여기서 클래스를 좀 열어보려고.
음, 어떤 클래스?
빼빼로 클래스. 빼빼로 클래스를 할 거라서 재료를 좀 많이 사왔고,
음, 빼꾸 클래스인데 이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왜냐면은 내가 작년에 사원이었는데 올해 승진을 했거든.
오,
내가 어쨌거나 글로벌 영업사원이니까 이거를 글로벌하게 알리기 위해서 빼빼로 클래스를 개최하는 거야.
음, 음,
그 방법을 한 세네 가지를 찾아왔어 내가.
음, 음,
데코하는 방법을. 이런 스티커나 아니면 비즈 같은 거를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꾸미는 거야.
음,
아니면 이렇게 묶어서 패키지로 꾸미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또 보여주고 싶은 게 여기다가 이렇게 끈 같은 거 이렇게 가방처럼 멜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음, 음.
어? 잠깐만. 그럼 친구가 좀 도와주면 되겠는데?
아, 그때처럼 내가 힘든 거 시키고 풍선 불고. <laughs> 너무 편한 거 하고.
일 다 시키고. 그러면은 패키지를 한번 만들어 보자. 세 개 이렇게 묶어서 패키지를 한번 만들면 될 것 같고, 나는 그러면은 이걸로 하트를 만들어 볼게.
세 개. 응?
그럼 지금부터 이제 바로 가야지.
아, 좋지.
내가 왜 대리로 올라갔는지 한번 보여주겠어.
어, 한번 보여줘.
오, yes. 하트. 오케이. 나는 완성. 자, 보이시죠?
오, 뭐야?
오, 괜찮은데? 아, 진짜 미적 감각이 있네.
그 빼꾸에 대한 제목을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느낌으로 옛날 도시락 들고 다닐 때 그런 느낌을 묘사했고요. 조금 더 한국적인 느낌으로 공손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요 같은 느낌이 약간 공손한 느낌이다.
아, 이 작품은 바로바로 빼곡빼곡 사랑이 담겼으면 좋겠는 마음이 들어서 빼빼로를 이렇게 모아서 큰 하트를 표현했다. 그래서 빼빼로. 빼빼로가 맛이 다양하니까 다양한 맛을 다채롭게 즐길 수 있다는 점. 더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
정성이 들어간.
정성이 들어갔고 마음을 움직이는 빼빼로.
음.
좋은 것 같아요.
괜찮죠?
한 가지 두 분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빼빼로 한 개 그리고 정성 담긴 손편지를 받기 대 초대형 빼빼로 아트 받기, 어떤 게 더 끌리시나요?
나는 정했어.
잠시만, 이거 좀 고민되는데?
사장님의 선택은?
저는 양으로 가겠습니다.
오, 이유는요?
요 같은 경우에는 집에 부엌에 재워놓고 더 먹을 수도 있고, <laughs> 근데 조건이 똑같다는 가정하에, 사랑하는 여자친구, 이것도 사랑하는 여자친구 가정하에.
오, 전 첫 번째, 빼빼로 하나를 사면서 일단 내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손편지까지 썼다는 거가 되게 소중해. 손편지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내용이잖아요.
사장님이 뭐가 됩니까?
근데 외국인 여자친구야. 그것도 영어가 아니고 막 러시아어로 엄청 적혀져 있어. 이거 못 알아봐.
спасибо 해야지. <laughs> спасибо. 고맙다. 여러 개 꺼낼게. 길이를 어느 정도로 해야 되려나? 제가 지금 실력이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손이 진짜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
그죠? 완성했습니다.
오, 그게 빼빼로 special package라 그러던데.
짜라란. 맞아요. 이 지금 이 두 개가 빼빼로 special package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이 special package를 드리면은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다. 예쁘죠?
곧 온대요. 그래서 오신다고 하니까 좀 준비를 해볼까요?
아, 곧 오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이거
이제 좀 강사 모드로 한번 전환을 해보시죠.
강사는 신뢰감 있는 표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치료사 김인성 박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빼빼로를 드셔야 여러분들이 좋으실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증상입니다. 밀당만 하는 그 속마음 모를 썸남에게는 마음을 가득 담은 빼빼로 초코필드를 주고, 오랫동안 변치 않는 사랑을 주는 가족에게는 빼빼로 초코를 주고, 마음이 새하얀 착한 친구에게는 빼빼로 화이트 쿠키를 주고, 깜깜한 밤까지 야근하며 고생한 직장 동료에게는 빼빼로 초코 쿠키를 주고, 퇴근 후 나에게는 스트레스를 씹어 삼킬 아몬드 빼빼로를 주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빼빼로를 선물하세요. 오늘도 빼빼로랑 함께하세요. Wow! Hello guys, welcome.
Hello.
My name is Kim In-sung. I'm a K-pop idol. I'm working at the Lotte Wellfood Global Department name tag. Thank you for coming. Today, I'm your 빼빼로 class master teacher. Please sit down. What's your name?
My name's Arina.
Emma.
I'm Arona.
Arona, Emma, Arina.
Arena.
Arina, Emma, Arona, Arona, Emma, Arina. Okay. Have you guys heard of 빼빼로?
Yeah.
Yeah.
Oh, really?
The crunchy one.
Almond.
Almond.
Yeah.
Have you guys heard of a 빼빼로 Day?
Yeah. Yeah.
Do you know when the date is?
eleventh of November?
That's right. You know, 빼빼로 is like this shape, right? This one looks like 빼빼로. Why we are doing this 빼꾸 class? In Korea, if you want to share your heart, give something to somebody, let me introduce what 빼꾸. 빼꾸 means make this 빼빼로 uh, present. 꾸미기 means uh, decorating. So that is really popular in Korea. Do you have someone Oh, who?
Yeah. I have a boyfriend.
You want to share your heart to your boyfriend, right?
Mm. Yeah.
So that's why we are doing this 빼빼로 class. You can send your hearts to your family or to your friends or somebody you give special thanks to. This is today's uh, Master Baeku class present. So this is all I made it.
Really? Oh, wow.
Yes, a very uh, talented man. So before we start, pick one Baeku class present do you want to make?
Oh, I wanna go for the heart.
Can I make the bag, the tiny one?
I wanna make the sticker one.
Let's begin today's master class. So let's start the Baeku class. Really choose.
Cheers.
Cheers.
My flavor.
I'll teach you how to make it, okay? How about making yours ideas, okay? Move, move!
Yes, you're doing one, my bad.
Thank you.
Shall I cut it for you? Okay.
Grateful, thank you.
Do you know kimbap?
Yes.
Nice, nice. Four rolls.
Okay.
Yeah. Here's like here.
Yeah, okay.
And then like this. Let me help you. Like this. And then like this. Let me help you because you guys are beginners. I'm master teacher.
Failed career.
I make this three hundred boxes every day in one hour.
Wow.
I'm 빼빼로 expert. 오, 진짜 약간 선생님 같네. How's it going? You having a problem?
I have long nails, so I can't peel.
아, 손톱이 기셔가지고. 오, thank you. 오, 오.
Well, I'm not done yet.
Oh, you're not done yet?
Yeah.
It's really relaxing, right?
Yeah.
Putting the sticker one by one. 힐링 된다니까 이게. Healing time, right?
Yeah, it is.
I'm having a really fun time today.
Me too.
Ah, I want to give you guys a present, this bag. I'll make it.
Okay.
Thank you.
Wow, you're making a <laughs> premium 빼빼로.
Yeah, like luxury.
Oh, yeah. Oh, you finished?
Yeah.
Oh, great job.
I actually really like the heart.
Wow. Wow. Masterpiece name.
This is Arina's heart, real life size. To boyfriend, to my friend, to my family, and everybody else.
Oh, oh yeah.
I love you so much.
Wow. Arona.
Yeah, this one is Aruna's luxury pepero. And yeah, premium pepero.
Premium 빼빼로.
Premium person in this for you.
Oh, someone like uh, a professor.
Yeah, something like teacher. Yeah.
Teachers called Emma.
Called Emma's Good Luck to have good luck on it.
Oh, oh, it looks really strong. <laughs> Yeah.
Yes.
So who do you want to give your Emma's good luck to?
I would have to give it to my best friend.
I think Emma, you're gonna get good luck too.
Thank you.
Okay?
And thank you for coming to my 빼꾸 class. I want to give you guys a present. Da-da-da-da-da. Da-da-da-da. You guys can be uh, hot people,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ow was your day having a class with me? Yeah, yeah.
And that was like really relaxing and that was fun.
That's right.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the expert.
Thank you. Ah, yeah.
It was fun. I mean, it took me a second to get this handle.
Yeah.
Thank you for your help as well.
But you, you managed to handle it, right?
Mm.
Thank you for coming to today's 빼꾸 class. So please remember the November eleventh is 빼빼로 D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빼빼로 Day.
Yeah, you
Thank you so much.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오늘 어떠셨습니까?
오늘 뭐 너무 즐거웠죠. 꾸미면서 뭔가 이거에 집중하게 되니까 되게 힐링돼요. 새로운 분들과 또 만나서 즐겁게 시간 보내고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이 일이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취미 활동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실제로 말씀드리려다가 지금 생각난 게 있는데, 이 빼꾸 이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신 빼꾸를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인증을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빼빼로 보냉백과 주전부리 영업사원 스페셜 굿즈를 선물로 드리니까요. 놓치지 말고 마음껏 마구마구 인증해주세요. 빼꾸를 실제로 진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정말 진정한 마음을 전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인성님은 혹시 빼빼로데이 때 뭐 할 생각이세요?
저는 빼빼로 데이 때 미국에 있네요. 미국에서 빼빼로 사 먹죠.
그럼 이 호선 탈 일은 없으시겠네요?
전 이 호선 탈 일이 있는데요. 설마 모르시는 거 아니죠? 빼빼로 train 이제 열리잖아요. 빼빼로 train 열리고 있잖아요. 일상 속 지하철에서 벌어지는 롯데웰푸드의 이벤트 빼빼로 train, 십일월 십일일까지 탑승하셔서 빼빼로 관련된 퀴즈도 풀고 다양한 경품도 가져가실 수 있는 이 롯데웰푸드의 a big event 놓치지 마세요. 빼빼로 train 저도 탈 겁니다. 저를 마주치면 <laughs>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시키면 뭐든지 하는 남자, 뭐든지 완판하는 남자, 글로벌 영업부 슈퍼 에이스 영업사원 김인성 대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지켜봐 주세요!